해주면 안 될까? 하지만 네가 곤란해질까봐 말하지 않았지.
반디? 아니, 돌이킬 수 없는 게 아니야. 적어도 반디에게 그녀가 원하던 하나 정도는 보상해줘야 해. 역시 한 발 늦었나? 반디?
고마워.
반디 씨는 매번 혼자 전용 파츠만 받고 너무 비겁한 것 같아요. 저도 전용 파츠라는 걸 받고 싶어요.
달리아는 그냥 사이즈만 크고 의슴마냥 뽕긋한 가슴이 아니라 중력 따라서 자연스럽게 처진 곡선을 완벽하게 표현했음. 움직일 때마다 출렁거리면서 가슴골 더 벌어지는 morphing이 있는데 잘 보면 가슴팍 옷이랑 좌우 가슴 파츠를 다 분리해서 만들어 놓은 걸 알 수 있음. 처음에 보고 두 눈을 의심했다. 일 버전 히메코 완매 스팸부터 시작된 붕스 역사의 수많은 스팸과 가리비들을 돌이켜보면 진짜 눈물이 앞을 가림.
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모르는 달리아의 진실. 달리아의 눈물점은 검은색이 아니라 보라색임.
나 달리아 옹호단인데 달리아 안 뽑음. 여자로 안 보임.
에이아이야 달리아, 가슴 좀 줄여줘. 이것도 이쁜데?
어머니 역을 어떻게 연기해야 할까?
엄마! 엄마라고 불렀는데 대답하실 수 있었어요?
안녕, 아가. 그 어머니 역할이 정말 이런 거야?
제가 거짓말하는 거 봤어요? 일단 좀 더 주세요.
현재 스토리에 등장한 달리아 표절 논란, 전체적으로 나를 표절한 것 같음. 원신명조 니케와 브라 찍먹까지 배신에 배신을 거듭하며 배신하는 순간에는 진심을 다하는 게 전체적으로 나를 표절한 거나 다름없음. 거기다 결국 뺏어간 척자 기억을 되찾아주듯이 나 또한 팔 주 후에 붕스로 다시 돌아올 점까지 아무리 봐도 나를 따라한 느낌이 물씬 들었음. 막내겜 스킨 미쳤네.
척자 나한테 집중해.
갤럭시 트라이폴드 사야 하는 이유. 붕스, 원신, 젠존제를 동시에 할 수 있음. 호요겜은 이 짤이 딱 정확한 것 같음. 다같이 동시에 잘 된다는 선택지는 없음. 꼭 뭐 하난 좆되어 있음.
평범한 소녀라면 누구든 내가 마주한 이런 상황에서 같은 선택을 했을 거야. 반딧불이 타이포를 가동해 레버리 호텔을 급습할게. 내 세계는 늘 초토화된 땅이었잖아. 그렇다면 불태우자! 이 모든 게 평범한 소녀의 행동이 아니라는 법은 없잖아.
뭐라고?
반디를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.
나는 그래도 그런 작은 것들을 좋아할 거야.
반디는 백육십일 센티미터의 내 키조차도 좋아해줄 것 같음.
반디 인기 체감 확 되네. 온 세상이 반디네.
삼 점 칠 스토리 반응이 안 좋네. 너가 어떻게 좀 해봐.
하, 또 이러신다. 지금 붕스에서 가장 인기 있는 캐릭터가 누구죠?
그야 당연히.
그럼 일단 반디 헌정 스토리를 내서 반디단을 우리 편으로 끌어오죠. 그런 다음 양쪽이 서로 싸우게 만들어서 손 안 대고 코 푸는 겁니다.
아케론 팬들은 이번 스토리 불만이 많음. 이 점 이에서 아케론이 추락하는 척자 잡아주고 썬데이 보스전으로 보내준 장면이 사실 그 역할이 반디였다고 풀리니까 불호가 많은 듯함. 특히 아케론 좋아하는 붕사말배들은 그 장면을 추락하는 키아나를 잡아주는 율메이 오마주로 보고 있었어서 더 반감 큰 듯함.
이건 이나즈마 백성들의 복수야. 그렇게 생각해, 아케론. 아니, 라이덴.
내가 수정해줄 테니 반디단 캐론단 싸우지 마셈. 이제부터 이게 정사임 알겠음? 반디만 특별대우 받는다는 건 좀 납득이 안 됨. 이거보다 더 특별대우 받은 게 있나? 갱 특별대우 받은 다른 캐릭터의 서사가 망해서 그렇게 느껴졌을 뿐이지.
대체 왜 그래? 앰포리어스에 남은 뒤로 후유증이라도 생겼어?
그럼 키레네 유기하고 왔는데 후유증이라도 있어야지 삼칠아.
야, 개척자 여자가 장난이야?
한 버전만에 여친을 갈아치우다니 양심도 없는 거냐?
이번 종말 임무 보니까 키레네도 나중에 구하겠네.
그건 불가능함.
아니 왜 기억이 잘못된 걸로 하면 되는 거 아님? 소각공, 허구 역사학자, 가면의 우인 이런 거 많잖아.
개척자 일행이 앰포리어스에 오게 된 경위가 키레네가 도움을 요청했기 때문임. 키레네를 구하려면 앰포리어스에 갔던 사실을 없던 일로 해야 함.
그러면 앰포리어스에서 겪었던 추억들 포기할게. 키레네가 나를 못 알아봐도 괜찮으니까 구해줘. 우리 다른 곳으로 갈게. 다른 곳에서 다시 만나면 되잖아.
아니 그것도 안됨. 너네가 앰포리어스 말고 다른 곳으로 가면 전멸하거나 암튼 망함.
아삿 프라마드 잠언 엠포 삼 점 칠 평가 같은데? 알아먹을 수 없는 말만 현학적으로 해댄 한 것도 없이 터지는 역할만 한 연합군 보여주려고 근들갑던 삼 점 사 버전 파이논까진 고점이었다. 아이언툼 직전까지 거창하게 분위기 잡고 알맹이 없음. 아이언툼 보스전 망함. 엠포 스토리는 키레네 없었으면 더 깔끔했을 것 같음. 초기 키레네 역할은 그냥 과거 삼칠이나 흑칠이로 풀고 뒷부분 자르고 깔끔하게 냈으면 호평이었을 것 같음.
파트너, 반디인가 뭔가 하는 걔보다 내가 더 좋지? 그치? 어서 대답해. 모자 멋있길래 나도 하나 장만했어. 내 건 생모피 가죽이야.
정말 대단하십니다. 파트너, 정말 나오자마자 풀보상을 받고 격파 캐릭이 한 개도 없는 앰포리어스 유입이라 종말 보상도 못 타먹다니 한심하네요. 파트너 정말 대단하십니다. 아직도 이 망겜을 하고 계시다니 현생에 얼마나 할 게 없으시면. 혹시 친구는 있으신가요, 파트너?
안녕하세요. 히아킨입니다. 라고 적어두면 되겠지?
히아킨? 전에 같이 단 둘이서 여행 가겠다고 한 약속으로 찾아왔는데.
청룡둥이 씨 어서와요. 물론 여행 준비는 다 준비해놨으니 지금부터 가요.